안녕하세요, 신레고입니다. 제가 오늘은 2025년도 처음 영상을 찍는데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할 작품은 좀 만든 지는 한 달 정도 됐는데 리뷰해야겠다 리뷰해야겠다 하면서 리뷰는 정작 못했던 그런 작품이고요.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네, 바로 영화 트랜스포머 최후의 기사에 나오는 옵티머스 프라임 기사 버전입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생각보다 옵티머스 프라임이 이게 약간 기계적인 로봇의 형태를 하기 때문에 조금 만드는데 어렵긴 했는데 그래도 좀 잘 나와준 것 같아요. 보시면은 워낙 요새는 창작가분들이 잘 만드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만든 작품들이 너무 대단한 작품들이 많지만 저도 한번 오랜만에 만들어 봤습니다. 예전에 한번 만든 적이 있는데요. 그것도 찾아보면 있을 텐데 찾으면 아마 이쪽 상단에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그 작품하고 지금 보면은 퀄리티가 많이 올라간 걸 보실 수 있는데요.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체부터 보도록 할게요. 옵티머스 프라임의 기본 이미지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거 비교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뒤에는 기를 먼저 빼주고, 네, 먼저 이런 식으로 생긴 옵티머스 프라임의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잘 나온 편인 것 같아요. 네, 진회색으로 기계적인 부분들을 표현을 해주었고, 그리고 포인트 같은 부분들은 갑옷 같은 갑주 같은 부분들은 이런 식으로 파란색과 빨간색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었습니다. 얼굴 부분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얼굴 부분은 좀 상당히 큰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보시면은 여기에 눈이 달려 있어서 최대한 디테일하게 기계적인 요소는 최대한 빼먹지 않게 만들어주려고 노력한 모습이고요. 한번 하나하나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어깨 부분입니다. 아까 얼굴 설명했으니까 어깨 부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그 기본적인 어깨 부분하고 어깨 장갑 부분은 따로 분리해 놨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어깨는 따로 이런 식으로 가동이 살짝쿵 되는 반면에 어깨 장갑도 이런 식으로 따로 가동이 됩니다. 가동이 살짝쿵 됩니다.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가동이 됩니다. 반대쪽 팔도 똑같은 모습이고요. 원래 팔이 조금 작았었는데 조금 팔이 예전에 처음 만든 버전이 팔 부분이 조금 몸통에 비해 비율이 안 맞다는 부분을 지적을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최대한 좀 더 크고 멋지게 좀 더 크기를 키워서 이런 식으로 팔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손가락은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하나하나 관절이 움직이게 만들어 주었고요. 제일 중요한 몸통 부분인데요. 몸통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디테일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어요. 보시면은 굉장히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기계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간 뭔가 울퉁불퉁하지만 뭔가 메탈 메카닉스러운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기계적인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디테일적인 요소들을 최대한 많이 넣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슴 부분에는 가슴 장갑과 가슴 장갑을 두 개 달아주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제가 몸통 먼저 만들어서 그런지 몸통은 굉장히 잘 나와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리입니다. 다리 같은 경우는 좀 후반에 만들긴 했는데 다리가 디테일을 살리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몸통보다는 상체보다는 좀 디테일이 떨어지긴 하지만 최대한 그래도 진회색 부품들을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소세지 부품을 이용해서 트랜스포머 옵티머스 프라임 기사 버전에 있는 무슨 전선이라고 해야 되나? 무슨 선 같은 부분을 이런 식으로 소세지 부품으로 이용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스커트 부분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깔끔하게 표현을 해주었고요. 깔끔하게 최대한 다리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피규어, 얘는 제가 브릭코리아 컨벤션에서 전시했었던 이거 비교를 해보면 한 이 정도 크기입니다. 제 기본적인 메카닉 크기와 거의 비슷한 수준이긴 한데 살짝 비율이 살짝 큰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요. 하지만 굉장히 멋있는 모습을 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검입니다. 이 기사 버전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포즈를 제가 지금 취하고 싶은데 이게 하려면 이게 좀 잘 부서져가지고 사진으로 대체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러면은 일단은 소드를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빨간색 포인트 부분과 검날, 칼날 부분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스터드가 달려 있어서 이런 식으로 뒤에 장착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오늘은 레고 트랜스포머에 나오는 옵티머스 프라임 기사 버전을 만들어 봤는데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이상 신레고였습니다. 바이바이.